브이로그 찍으시나요?
네. 제가 유튜버라서라.
아, 아, 맞아, 맞아. 아, 본 것 같아. 아니, 근데 여기가 좋은 것 같아.
와이투케이 감성.
네, 까지.
애긴? 저결합했다며?
뭐.
야, 안 먹잖아, 저기는. 야, 저, 저 사람 비웃는데? 잠깐만. 됐어요.
그럼 정말 찢어져.
그래? 저기 끝에다가 놓으면 그러면 될 것 같아. 됐어. 가자.
야, 근데 오늘 하늘이 너무 예뻐.
어, 날씨 너무 좋아. 어, 무서워. 적나라하게 나오나
더블유더블유더블유에이 연합축제 경연대회인 와가 탤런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어, 네 개의 단과대학 학우님들뿐만 아니라
아니, 나 청바지.
두 번째 날 출근. 목소리 다 나갔어. 아, 피곤해 죽겠어요. 어차피 난 오늘 계속 있을 거니까, 계속 일할 거니까 좀 양심 좀 버려볼게요.
이거 어때? 이거. 정리하는 거예요.
이제 시작. 출연하실래요? 아, 아 맞다. 여기도 있는데. 욕하는 거 아님. 오늘은 림보. 리마, 내 브이로그 출연할래?
아니. 이 정도 손가락 정도는.
이라샤이마세. 게임 참여하시고 가세요.
연기 진짜.
아까 열심히 했잖아.
앞에 아무도 없는데.
게임 참여하시고 가세요. 아야.
일로 와.
아니다, 아니다.
응? 죽여버리겠어. 한 대만? 일단 딱 한 대.
쫓아간 거 아니야?
아, 괜찮은데? 아, 희승이도 자기 엄청 아프다더니 그렇게 안 아프더라.
기다려봐.
근데 한 대였어. 두 대가 아니야.
두 대였어.
한 대였어.
두 대였어.
한 대였어.
두 대였어. 이거, 이거 한 대만 이렇게 때리면 안 돼?
두 대라고 누가 들었어? 아, 옆에, 옆에 있었어?
진짜 한 대만 때려, 제대로 때려보고 싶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렇게 때려도 돼?
때려, 때려. 아, 따가워! 십 년 알았어?
딱밤 맞은 소감이 어떠세요?
이마 빨개졌어?
아니?
아, 그래?
어.
좀 약하네요. 좀 가소롭네요. 이렇게.
좀 세게 해봐, 이름아.
자, 이렇게 허세를 부리고 계시는 조우경 씨, 과연 성공할 것인지.
오!
오!
이걸 한다고?
아까 보여줬잖아.
계속 자랑하고 싶어서 그래.
밥 먹을 거야. 마라탕, 마라탕. 근데 I hate 중국. I hate 코로나.
언니 글로벌 스타가 될 건데 그래도 돼?
내가?
아니야?
가자, 가자. 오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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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엉덩이 쪼개질 것 같아요, 진짜.
스러운지.
아, 서진이랑 했구나. 나 저번에 딱 저기서 차량 통제했었거든.
아, 맞아. 나 수빈이랑 농학생?
이거 입으면 공주래요. 공주만 입을 수 있대.
응.
하하, 나 공주. <laughs> 공주 말이라면 틀어야지. 안 그래? 너 그거 알지? 풍자 입 클락션. <laughs>
와, 개 크다. 개 같아.
그 농경지 엠티 가가지고 그 야식 먹는데, 야식 우리가 하는데 그 우리가 버터구이 오징어를 했거든? 그거 안 뺏기려고 아, 아, 우리 거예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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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러고.
개 같다.
안 써있네. 분리수거입니다. 쓰레기통에 내가 들어가야 될 듯.
괜찮아? 묻어도?
야, 그렇게 하면 편집하기 힘들어.
네.
네. 어때? 관종 같아?
언니 너무 예뻐요.
세로로 찍으면 편집하기 힘들다고요.
화내지 마요.
사실 머시베놈 노래 모름. 쇼미 안 봄. 그래서 저는 쓰레기 담당이에요. 쓰레기를 계속 받고 있어요. 잼민이 잡으러 가는 거 안 하고.